Sometimes when I hate where I am, I forget every
치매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And sometimes when I look in the mirror, I wanna tear off every piece of
치매는 뇌에 영향을 미치는 질환으로 알츠하이머, 파킨슨병, 혈관성 치매, 루이소체 치매 등 다양한 유형이 있는데요. 뇌의 손상 부위와 증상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치매로 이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요소가 있는데요. 바로 비타민 B12 결핍, 뇌와 척수에 영향을 미치는 신경매독, 갑상선 기능 저하증, 진드기 매개 감염으로 발생하는 라임병, 간경화, 당뇨병 등이 있습니다. 을지대학교 의과대학의 한 연구에 따르면 치매를 가진 환자에서 무증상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상대적으로 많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일본의 의료경제연구기구에 따르면 치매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검사 실시율이 낮다며 치료 가능한 치매의 발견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치매를 진단할 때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항진증의 검사를 충분히 해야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노화로 인한 치매도 있지만 나이가 든다고 해서 모두 발생하는 것은 아니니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나이로 인한 치매는 실버 세대 10명 중 1명 정도로 밝히고 있습니다. 치매는 노화보다는 뇌 손상으로 인해 발생하는데요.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근육과 지구력을 향상시키고 새로운 혈관을 형성해 심혈관계를 변화시키기도 합니다. 특히 실버 세대분들의 뇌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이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 먹으면 좋을 자연식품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황입니다. 황금색의 분말은 마법의 가루로 알려질 정도로 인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항산화, 항암, 항염 효능이 있어 여러 건강뿐만 아니라 뇌 기능의 전반적인 기능을 향상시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커리를 자주 섭취하는 인도의 경우는 다른 나라에 비해 치매 발생률이 현저히 낮은 것으로 나타나기도 하였습니다. 두 번째, 세이지입니다. 세이지 허브는 진정작용이 있어 예로부터 정신기능의 회복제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을 하며 특히 로즈마린산이 알츠하이머병의 주요 병리학적 특성인 아밀로이드 베타의 섬유화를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메시나 대학에서 수행된 8건의 임상시험을 분석한 메타 연구에 따르면 세이지가 건강한 사람과 치매 환자 모두에게 인지기능 향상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세 번째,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건강에 아주 좋은 노루궁뎅이 버섯은 항산화 효과와 간 보호 효과, 당뇨병 관리에 효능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는데요. 특히 노루궁뎅이 버섯이 신경성장인자의 생성을 유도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효능을 입증하기 위해 일본에서 임상시험을 수행하였는데요. 그 결과 경도인지장애가 개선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원들은 노루궁뎅이 버섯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인지기능 저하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인삼과 홍삼입니다. 인삼의 진세노이드와 진토닌 성분이 항염증, 항산화, 스트레스를 없애는 효능이 있을 뿐만 아니라 당뇨병과 면역력을 향상시켜줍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의 임상연구에 따르면 인삼분말 4.5g을 12주간 섭취하였더니 알츠하이머병 환자의 인지기능이 향상되는 것으로 보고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생선의 건강한 지방입니다. 연어, 참치 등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이 인지기능이 저하되는 것을 예방해줍니다. 잘 알려져 있는 DHA와 EPA가 염증을 완화해주고 뇌졸중, 인지기능 저하 예방, 혈전 억제 등의 효능을 합니다. 한 메타 분석에서는 지중해식 식단과 생선 섭취가 알츠하이머병의 발병을 낮추고 노화로 인한 인지기능 저하를 감소시켰다고 보고했습니다. 여섯 번째, 호박입니다. 호박은 건강에 좋은 다양한 영양소와 섬유질, 칼륨, 비타민 B3, 비타민 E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호박에서 발견되는 식물 화합물이 우리의 뇌를 보호하고 인지능력과 치매 퇴치에 좋은 역할을 합니다. 동의보감에서도 장이 깨끗해야 뇌가 맑아진다고 말하고 있듯이 장 건강에 좋은 호박 섭취가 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일곱 번째, 계피입니다. 향이 좋은 계피가 치매에도 좋은 효능이 있는데요. 알츠하이머병 저널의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계피의 주성분이 치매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아밀로이드 생성을 억제하고 타우 단백질의 엉킴을 방지하는 것으로 보고하였습니다.
계피와 생강을 우려내 따뜻한 차로 마시면 면역력을 회복시키고 당뇨와 치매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 불포화 지방산인 올레산이 풍부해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성장기 어린이의 두뇌 발달에도 좋은 견과류입니다. 하루 23알 정도 드시면 노화와 골다공증, 치매 예방, 간 건강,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홉 번째, 식단에 풍부한 과일입니다. 일일 식단에 과일을 풍부하게 포함시키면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사과와 오렌지, 바나나 등을 섭취하면 신경세포를 보호하여 치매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칼륨이 풍부한 과일은 집중력과 주의력을 유지하고 기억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